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웅키둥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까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here we go! 자, 그러면은 공성폭포랑 빙하볼트 어떻게 보면 좀 개정판이죠. 그래서 탱킹력을 보완을 한 세팅인데 일단 스킬 gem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공성폭포에는 무도의 속도, 원시적인 병기, 가속, 강해진 효과, 처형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이제 처형이 들어갔을 때는 이제 영토를 돌다거나 혹은 이제 매핑하실 때는 공성폭포에 처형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우버보스 잡으실 때는 여기는 처형이 이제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빙하볼트로 우버보스 딜링을 할 거예요. 그래서 gem swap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빙하볼트는 난사, 고드름, 효과 집중, 근접전투, 밀려오는 폭풍인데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스전 할 때만 빙하볼트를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보스전 할 때만 이렇게 swap을 해서 처형이 들어간다 라고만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성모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쇠약화랑 의식의 저주, 사술의 꽃 들어갔습니다. 요 같은 경우도 이제 매핑하실 때나 영토 도실 때는 쇠약화로, 그리고 우버보스 잡으실 때는 이렇게 전도성이나 혹은 기타 다른 이제 저항을 낮출 수 있는 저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삼원소 딜을 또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인화성이나 체온저하를 넣으셔도 크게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매핑하실 때나 영토 도실 때는 이렇게 쇠약하나 혹은 시간의 사슬도 괜찮아요. 그래서 신성모독에 지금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바람의 무희에는 무적, 바람 파장, 힘줄 절단, 실명, 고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재해전령에는 약초학, 정밀함, 명상 들어갔고요. 여기서 이제 안 쓰던 게 이제 약초학인데 요거는 이따가 이제 생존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때 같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비상재장전에는 기바람하고 모의, 의도적인 살인 들어갔습니다. 삼위일체에는 화염, 냉기, 번개숙련 고정이고요. 여기 식인 들어갔습니다. 그 천둥의 전령에는 자극, 원거리 사격, 내뻗기, 전기 처형, 신경 과부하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대센에 들어가고요. 폐쇄, 경로의 샘, 과잉, 선대의 다급함, 영감 들어갑니다. 그래서 스킬젬은 이렇게 세팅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숙지하셔야 될 점은 매핑할 때는 이제 공성폭포에 처형이 들어가고 우버보스 잡을 때는 처형이 빙하볼트 쪽으로 내려간다. 요것만 조금 숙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템 세팅입니다. 변경된 게 약간 있어요. 이제 무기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물리 피해에 지금 번개 플랫, 그리고 공격 속도, 볼트 1개 추가 장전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볼트 1개 추가 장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불어서 공격 속도 붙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갑 두 번째 코어 아이템이라고 봐도 좀 무방한데요. 화가의 종 장갑이고요. 이 윗줄에 보시면은 원소 피해 몇 퍼센트를 냉기 피해로 획득, 이거를 동일하게 맞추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냉기 피해가 조금 부족해서요. 일단은 냉기 게인을 조금 더 높게 주고 나머지는 똑같이 1%씩 낮췄어요. 근데 굳이 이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같은 수치로 맞춰도 똑같이 3원소가 차기 때문에 너무 이제 구매하실 때 이렇게 좀 섬세하게 <laughs> 이렇게 수치를 맞출 필요 없어요. 그리고 투구는 혼백뼈 왕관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는 지금 혼백뼈 왕관이 타락 옵션으로 정신력 20 이상 붙은 매물들이 꽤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굳이 목걸이나 혹은 갑옷에서 정신력 높게 붙은 거를 구하면은 좀 많이 비싸잖아요. 그죠? 그래서 투구에서 이제 인체는 옵션을 정신력 플러스로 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갑옷은 이렇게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베이스, 그리고 이제 저항 붙어 있고요. 스탯 들어가 있습니다. 스탯이 들어가 있는 거는 제가 세팅을 조금 딱 맞춰가지고 해놔서 지금 갑옷에서 스탯이 없으면은 조금 세팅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근데 처음에 따라오실 때는 갑옷에 스탯이 없어도 됩니다. 대신 반지에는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갑옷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목걸이는 이제 동일하게 쓰던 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하체 스킬 레벨 3레벨에 정신력, 그리고 스탯 2줄, 그리고 할당에는 자연의 힘 넣었습니다. 요거는 원소 저항 관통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단일 원소 관통이 아니고 공통 원소 관통이기 때문에 화염냉기 번개가 똑같이 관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화가의 종을 쓰고 3원소를 쓰는 지금 세팅에서는 최적의 어떻게 보면은 그 할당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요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딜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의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물리플레, 번개플레, 그리고 그 스탯 한 줄, 저항 두 줄 넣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화염 플랫이랑 냉기 지금 퍼센트 데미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탯 한 줄에 저항 두 줄 보면은 생존적으로 좀 많이 가져간 게 보이죠. 플랫이나 피해는 좀 최소한도로 가져가고 필요한 스탯이나 혹은 저항들로 좀 메꿨습니다. 근데 보통은 반지에서 딜 옵션을 많이 가져가는 게 정석이긴 한데요. 일단은 그 생존도 어느 정도 중요하기 때문에 딜은 크게 부족하지 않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생존 쪽으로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상태의 저항이 나온다고 볼 수가 있죠. 또 원소 저항 80 이상 맞춰주고 카오스 75% 이렇게. 신발은 이속 30에 3저항에 생명력 이렇게 붙어 있고요. 접근 효과 범위, 그러니까 수부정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벨트. 요 벨트랑 이제 생존 기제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 건데, 요 벨트, 그리고 이 물약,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약초학, 요게 어떻게 보면은 세 개가 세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물약이 가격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비를 못 하시는 경우에는 일반 벨트나 좀 저렴한 기바람을 사용을 해도 무방합니다. 자, 일단 벨트는 지금 샤브론의 가방 쓰고 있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뭐 스탯 한 줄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맨 밑에 줄에 있는 플라스크로 얻는 생명력 회복이 에너지 보호막에도 적용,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 타격을 입으면 에너지 보호막이 이렇게 달리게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재생속도가 차면서 이렇게 쭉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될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요 벨트를 쓰게 되면 물약을 먹는 게 이 에너지 보호막에도 적용이 됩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생명력이랑 에너지 보호막이 같은 수치가 차게 돼요. 그러니까 동시에 채우는 거죠. 동시에 채우는 거죠. 에너지 보호막이랑 생명력을 동시에 채우는 거예요. 근데 올로스 물약에는 뭐가 있어요? 즉시 회복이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이나 생명력이 달았을 때 이 물약을 먹어주면요, 한 번에 다 차게 됩니다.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뭐를 얻어요? 과잉 생명력 회복이 가호로 추가됩니다. 이거는 이제 일종의 보호막 같은 건데, 보시면은 생명력 또는 에너지 보호막보다 먼저 피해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1순위로 이 가호가 먼저 데미지를 입는 거죠. 그래서 생명력을 채우고 남은 거는 이제 가호라는 쉴드 형태로 얻게 되는데, 그 쉴드를 좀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이 약초학을 사용을 합니다.
보면 플라스크로 얻는 회복이 30%가 증가하게 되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가호로 쌓이는 쉴드가 많게는 1400까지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생명력이랑 에너지 보호막 좀 3500 정도 되죠. 거기다가 플러스 1400의 가호까지 얻게 돼서 조금 더 탱킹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벨트를 기존의 기바람 대신 샤브론의 가방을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그리고 여기는 약초화까지 3개가 세트로 쓴다고 하면은 생존력이 그래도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방어 기제는 이렇게 벨트, 물약, 약초화, 그리고 여기에는 좀 든든한 이 원소 저항들, 카오스 저항 포함해서요. 그리고 일반 회피 63% 요렇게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뭐 무적이라고는 볼 수는 없죠. 근데 이제 기존에 하던 세팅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안정성을 좀 올린 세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딜을 많이 올리는 느낌보다는 좀 밸런스는 어느 정도에서 딱 맞춘 상태에서 생존력을 올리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호신부는 도로신부랑 동결호신부, 그리고 여기는 출혈. 출혈 같은 경우는 일반 매핑 때보다는 이제 영토 도실 때 좀 쓸모가 있어요. 출혈들이 좀 세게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이 지혈 호신부가 꽤 쓸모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이제 카오스 호신부를 썼었는데 지금 저항이 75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카오스 호신부를 빼고 출혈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넣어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노드는 동일합니다. 노드는 변경된 게 없어요. 일단 전직 노드는 이렇게 고정 쪽 넣어줬고요. 여기랑 여기 조금 공통이죠. 그래서 쭉 한번 보겠습니다. 내려오셔서 이 낮은 생명력 상태에 주는 피해 가장 핵심 포인트 노드죠. 여기랑 여기 넣어주고 무기 패시브로 이제 무기를 두 개를 사용하는데요. 이제 swap으로 이제 여기다가 4포인트 넣어줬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토템 그 설치수를 하나 늘려주는 건데요. 좀 과잉이 들어갔기 때문에 두 개에서 저기 패시브를 찍었기 때문에 세 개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소환을 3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을 조금 더 빨리 쌓는, 그래서 약간의 딜도 추가적으로 줄 수 있는.
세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여기 이쪽에 끔찍한 상처 찍어주면서 여기 원시 장렬, 원소 저항 관통이에요. 이것도 단일 저항 관통이 아니고 공통 원소 관통이죠. 그래서 요거랑 목걸이에 있는 자연의 힘이랑 합해서 27% 저항 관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쭉 오셔서 여기 회피 찍어주고 요쪽에 이제 매의 기술이랑 이 광화 반산신경 여기 찍어줬고요. 여기 밑에 쪽 보시면은 촉매작용, 힘줄 절단의 타격, 너덜너덜이 지금 여기 좀 무기 패시브 찍혀있는데 여기 찍혀 있는 겁니다. 찍혀 있고요. 그리고 가속, 다가오는 대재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여기 스킬 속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 같이 올릴 수 있는 요 노드 찍어줬습니다. 위쪽에 오셔서 3원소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을 잘 받죠. 그래서 여기 3개 찍어줬습니다. 여기서만 이제 원소 피해를 90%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오셔서 여기 영체수, 이 갑옷의 회피당 에너지 보호막을 또 늘려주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찍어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주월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 그리고 석공 사용 시 피해 고정 축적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공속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딜 옵션이나 저항 관통 쪽으로 챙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은 감전의 강도도 괜찮고요. 근데 이제 영토나 이런 곳을 돌 때 고정 축적이 좀 꽤나 또 유용한 것 같아가지고 고정 축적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옵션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일반 주월은 지금 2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고유주월 여기에 강화방벽 하나 넣어놨고요. 불의 부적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점화된 적한테 주는 명중 피해 들어가고요. 여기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25% 들어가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똑같은 주월이 없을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붙어있는 일반 주월이라던가 혹은 나는 갑옷이 좋아서 생명력이랑 보호막이 좀 높은 수치다.
라고 하면은 일반 jewel로 좀 딜 옵션 챙겨서 넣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갑옷이 좀 엄청 하이 스펙은 아니어서 여기다 이제 강화 방벽 넣으면서 에너지 보호막 늘려주고, 그리고 점화된 적한테 명중 피해 30% 주는 요 불의 부적, 요게 저렴한 가격에 있어가지고 요거를 이제 구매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일반 jewel로 변경해도 무방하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노드 같은 경우도 이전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그래서 요렇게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성폭포랑 빙하볼트는 여기서 세팅을 더 건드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팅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런 거는 댓글 혹은 라이브에서 물어봐 주시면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